신라면 블랙처럼 끝판왕이 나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웬만하면 수능 치기 전에 삼 회독까지 해주시면 무조건 일 등급입니다.
울산 옥동에서 스마트 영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한중 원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원은 중학생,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영어 전문 학원이고요. 입시 위주의 영어 단과 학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울산 북구 더셀럽 학원의 중고등 전임 강사 권송희입니다. 저희 학원은 총 아홉 명의 강사진과 칠십여 개의 반으로 수준별 수업에 굉장히 탁월합니다.
학생들한테 이제 저희가 어휘 교재를 선택하고 저희가 어휘 테스트를 끊임없이 이제 학생들한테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가 뭐냐면, 기존에 있는 타 출판사의 어휘 교재들은 가장 단점이 뭐냐면 천편일률적이에요. 예를 들면은 어원 위주로만 하는 어휘 교재가 있고, 다른 교재들은 주제별로 묶어 있거나 구동사 위주로만 묶어 있거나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형태로 해서 묶어 있는 교재가 대다수예요. 근데 이제 이 어휘끝 블랙을 보면은 어근 위주로 일단은 묶어놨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구동사, 그 다음에는 파트는 주제별, 그리고 제일 뒤에 appendix라는 형태로 해가지고 따로 별도로 상세히 분류를 해놨거든요. 어휘끝 블랙을 저희가 수업이라는 개념보다는 아이들한테 이제 암기를 시킨다는 자기주도의 형태로 해서 테스트를 시키는데, 최종 마지막은 항상 저희가 이 어휘끝 블랙을 해요. 중학교 삼 학년 예비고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일, 이 학년에 이르기까지 최종 어휘의 테스트는 대부분 다 이 어휘끝 블랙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학생들한테 항상 얘기해요. 이 어휘끝 블랙을 어휘의 바이블처럼 가지고 있으라고 얘기해요. 제가 이제 학원 경력 이십 년을 조금 넘었는데 이 어휘끝 블랙을 넘어선 어휘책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어휘끝 블랙을 넘어서는 교재는 없다라고 학생들도 얘기해요. 다른 어떠한 교재보다 가장 충실하게 영어에 대한 기본, 그리고 영어에 대한 어떤 확장에 대한 어휘의 모든 것들을 총망라할 수 있는 어휘책이라고 학생들도 얘기하고 저도 단언할 수 있습니다.
어휘끝 블랙 같은 경우는 고등 친구들한테 굉장히 좋은 어휘 교재예요. 사실은 수능에서 상위권 친구들을 위한 단어장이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삼 등급, 이 등급 친구들한테도 그냥 쭉 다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단어 자체, 자체가 앞에 접두사, 접미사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나뉘어져 있잖아요. 단어를 잘 모르는 친구들도 어휘 추론력을 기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단어장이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이제 어휘끝 오 점 영을 사용했을 때보다 이 어휘끝 블랙을 제가 처음 봤을 때 느낀 게 뭐냐면 신라면 블랙처럼 끝판왕이 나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어휘끝 오 점 영보다 이 어휘끝 블랙이 어휘수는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이제 거기에 불필요한 것들을 좀 삭제하고 실제로 이제 수능과 영어 공부에 있어서 공부할 수 있는 어떤 어휘들을 여기다가 섭렵해 놓은 것 같아요. 어휘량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휘끝 이 블랙이 총 삼십오 강으로 되어 있거든요. 학생들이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할 때까지 이 어휘끝 하나만 공부해도 충분하게 다 활용될 수 있을 정도의 어휘력을 키울 수 있는 어떤 양이 포함되는 것 같고, 다른 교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휘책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저는 그 작은 책보다 이 큰 책을 들고 다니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남들한테 과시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이 어려운 공부를 하는 자부심을 저는 느끼게 하고 싶거든요. 어휘끝 블랙이라는 표지에서 볼 수 있듯이 내가 여기서 어휘를 끝낸다는 생각으로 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고 그 안에 있는 컨텐츠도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항상 이 책을 들고 다니면서 공부를 하라고 해요.
우선 전 교재에 비해서 이번 교재가 훨씬 더 일단 표지가 예쁘죠. 검정색이고 굉장히 있어 보이잖아요. 블랙 교재가 두께도 조금 두껍고 크기도 조금 커요. 하지만 안에 들어간 내용의 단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부담 없이 시작을 한다면 충분히 다 끝낼 수 있습니다. 일 회독도 가능하고 웬만하면 수능 치기 전에 삼 회독까지 해주시면 무조건 일 등급입니다.
어휘끝 블랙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어근편으로 각 과별로 어휘들을 분리해 놓은 거는 초등학생들 또는 중학생들이 이제 영어를 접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왜 이 단어가 나왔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커요. 이 어휘끝 블랙은 그 어근을 통해서 스스로 확인하고 스스로 알게 해주는 그런 어근들 형태로서 비슷한 유형들의 동사들이나 형용사면 형용사, 명사면 명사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학원에서나 선생님들 입장에서 이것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학생들이 스스로 깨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어근 분류별로 책이 편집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학습 능률이 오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주제별 테마로 해가지고 그 관련된 주제, 예를 들어서 수학적 모형이면 모형, 그 유형들을 서로 이제 묶어서 설명을 하고 공부할 수 있게 해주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어휘력이 확장되는 것 같고, 학원에서 테스트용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는데 이 어휘끝 블랙이라는 교재가 굉장히 편집이나 내용 구성이 알차다고 생각합니다.
어휘끝 블랙 난이도 높아요. 상위권 친구들을 위한 단어장 맞는데 수능이 상위권을 위한 것은 아니잖아요. 단어라는 거 난이도 가지지 말고 수능에 맞춰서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어휘끝 블랙까지 가야 해요.
어휘끝 블랙 관련해서 이제 이 세듀 복화 테스트를 저희가 프로그램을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 접한 학생들 또는 이걸 반복해서 수업하는 학생들 또는 이걸 계속해서 이미 알고 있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휘는 기본적으로 이제 망각에 관련된 요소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처음 접한 학생들한테는 기본적인 어떤 표제 위주로 저희가 출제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두 번, 세 번 반복했던 학생들에게 스펠링과 지문을 통해서 이 어휘끝 블랙 내용에 있는 단어를 또는 어휘들을 찾을 수 있게끔 할 수 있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확장 범위가 넓은 것 같아요.
이제 파트가 접두사의 뭐 부정 그런 파트가 들어가면 im, ill, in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럼 그 부분을 넣어서도 단어 시험을 내고 그거를 빼서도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시험을 쳐서 확인을 해요. 접미사 부분이면 그 부분을 바꿔가지고 제가 단어를 활용을 해서 공부를 했는지 확인을 하면서 시험을 치는 편입니다.
수업을 하다가 수많은 원장님들이나 강사분들께서 이걸 설명을 해도 학생들이 잘 이해 못하고 어떻게 설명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린 책은 바로 이 어휘끝 블랙입니다. 이 책을 먼저 선행을 학습시키거나 아니면은 기존 교재, 문법 교재라든지 독해 교재랑 함께 병행했을 때 학생들의 독해력을 높일 수 있는 가장 기본인 어휘력을 높이는 데 있어서 이 어휘끝 블랙을 사용하시면은 수업이 훨씬 더 원활해지고 학생들이 이해도가 훨씬 더 높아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수능을 앞둔 학생들에게, 특히나 이제 고삼을 시작할 고이 에게 이 교재를 굉장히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단순 암기뿐만 아니라 어휘 추론력까지 기를 수 있어서 수능에서 당황하지 않고 어휘를 마주하게 될 수 있을 교재입니다.